뭐가 떨어진 거야? 안녕. 안녕, 안녕. <clears throat> 저 오늘 갑자기 시간이 좀 나가지고 레슨 잠깐 받고 다시 차에서 잠깐 전화했습니다. 노래 뭐 듣고 있었어요? 전화, 아니, 저 뭐야, 비가 갑자기 엄청 와가지고, 비가 와가지고, 아, 참. 비만 안 왔어도 되게 뭔가, 요즘 날씨 진짜 더워졌죠. 형, 누가 형 이러는데? Blue Moon? Blue Moon 가사가 어떻게 했더라? 라라라라라라 라라라 뭐. 어두워져 버렸던 너의 표정 아른거리네 여전히 너가 했던 표현. Don't wanna say goodbye, Don't wanna say goodbye 뭐 이런 노래인데. 어두컴컴해져 버린 나나나나나나나. One love 사랑을 몰라서 난 To love. 올라 올라. 네, 오늘도 반팔 날씨긴 해요. 비가 왔는데 저도 반팔 입고 나왔거든요. 근데 그렇게, 아, 근데 어디 들어가실 거면은 반팔 위에 뭐 하나 입을 거 챙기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이는. 왜냐면 저거 뭐야, 에어컨을 틀면은 조금 춥기 때문에. <clears throat> 나나나나나나나 십. 가사를 내 거를 콤마 다 까먹었네. 잠시라도 숨쉬고 싶어 내 안에 작은 섬이 되어줘. 지루한 공간 속에 짙은 나는 나를 되어줘. 광고 아이디어를 10개를 그려오래요, 교수님이. 일주일에 광고 아이디어 10개?
<coughs> Lost in the Dream은 아, 그 Lost in the Dream도 안 부른 지 오래됐다 진짜. <coughs> 약간 <coughs> 감기 걸린 것 같이. 하지만 감기에 걸리진 않지. 강아지가 귀 쫑긋거려요? 산책 가자. 산책? 산책 갈까? <laughs> 산책 갈까? 산책 가자, 산책. 갈까? 산책 가자. 나가자, 나가자. 나가자. 산책. 간식 먹을까? 간식? 간식 먹자, 간식. 간식? <laughs> 꼬리 붕방거려? 시동 걸렸잖아. 우리 애 난리 났잖아. 현관 앞에 대기하자. <laughs> 아, 너무 웃기다. 신발 신었다고요? 진짜? 뻥치지 마세요. 창균이 그 본집에, 제가 알기로 본집에 강아지가 아마 있을 거예요. 아버지 어머님이 키우시는. 아, 알고 계시는구나. 봉숙이 잘 지내요. 봉숙이 아주 그냥 복실복실 그냥. 밥 먹어야죠. 저 아직 밥을 한 끼도 안 먹어가지고. 너무 배고파요.
왜요? 누가 기현이도 1일 1식이에 누구 1일 1식 하나요? 누가 1일 1식 하나? 형원이? 형원이는 왜 1일 1식 해? 1.5식은 뭐야? 댓글 다 보여요. 아, 그러니까 쌀이 밥이 안 들어가면 0.5식? 1식으로 안 치는구나. 뭐 먹을지 모르겠어요. 오늘은 아직. 봉숙이 다이어트 근황은 실패! 봉숙이 포동포동 봉숙이로 영원히 남을 것 같아요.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요즘에 비도 오고 하는데 항상 운전 조심하시고, 저 항상 그 한문철의 블랙박스 리뷰 하잖아요, 한블리. 근데 진짜 사고도 너무 많이 나고 그냥 뭐 도로에도 이렇게 있는데도 그냥 차가 와가지고 사고가 나고 막 이렇게 하더라고요. 항상 운전하시는 분도 조심하시고 매사에 조심하면서 다녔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 오래오래 살아야죠. 오래오래 살고 건강하게 살아야 되니까 항상 그거 보면은 뭔가 진짜 열심히 살고 막 이렇게 하는데 그렇게 뭔가 한순간에 크게 다쳐버리면 이게 다 무슨 의미가 있나 싶기도 해요. 보면서 우리 항상 건강하게 오래오래 살자고요. 잠깐 알로 놨더니 띠띠띠띠띠 거리네.
이제 슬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차에 있는 통화 끊는 버튼으로 이거 끊기나? 끊을 때 이걸로 한번 끊어볼게요. 사랑하고 빠이빠이. 안 끊기네요. <laughs> 그냥 이걸로 끌게요. 바이바이.